지금 이마트 트레이더스에 왔습니다. 이마트 트레이더스에 와서 오늘 위스키 한번 보겠습니다. 연말이라서 혹시 뭐 이마트에 좀 뭔가 새로운 것들이 입점되어 있는지 한번 오늘 Let's go! 일단 입구에 와인들 크리스마스 해서 일단 어떤 애들이 있는지 가격표부터 먼저 보내드리고, 차례로 두카타로 프리미티보 15,480원, 그리고 펜볼츠 뭐 요렇게 있습니다. 일단 요런 느낌 딱 있고, 그 다음에 샴페인 모스카토 4,000원씩 뭐 얘라네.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보단 얘를 보여주고 이렇게 보여주고 이렇게 보여주고 이렇게 보여주고, 이게 훨씬 낫겠다. 이렇게 보여주고, 이러면 내가 편집하기 귀찮은데. 그리고 얘는 잔 세트, 이렇게 잔 세트가 30,000원이다. 이런 거. 그리고 샹또 생미셸, 예, 여러 요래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벨린저 까르베 소비뇽 뭐 얘인데 잔 세트가 요렇게. 그리고 산타 아저씨. 이제 이마트 트레이더스는 16번, 일산점이거든요. 일산점이 16번에 이제 술 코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가볍게 이제 와인들 한번 싹 보여드리면, 뭐 샤또 디상, 뭐 샤또 생미셸, 아까 아티스트 하고 뭐 요렇게 제법 금액대가 있는 와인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위에는 조금 비싼 아이들, 사시카이아도 있고, 사시카이아 66만 8천원이고, 그리고 샤또 발랑도로 10 49만 9,800원. 그리고 그 위에 이제 샤또 로칠드 228만원, 뭐 무똥, 샤또 무똥 로칠드 뭐 요런 애들 위에 이렇게 딱 샤또 애들, 그리고 마고, 오브리옹 이렇게 고급 애들 위에 이렇게 딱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은 이제 샴페인들 한번 쓱 보여드리겠습니다. 샴페인들 뭐 특별한 거는 뭐 굳이 뭐 크게 뭐 없습니다. 샴페인들 이렇게.
샴페인들 요래 좀 더, 광각으로 찍을 걸 그랬나? 요래 하고 이제 레드 와인 포함. 그래서 이제 Two Hands, 뭐 Penfolds, 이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제 레드 와인 쪽인데, 레드 와인에 이렇게 한번 쓱 긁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레드 와인에 이제 2층에는 요래 돼 있습니다. 요렇게. 그리고 샤또 발란도르 뭐 요런 것들 요렇게 라인업 빡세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이제 여기도 와인 한번 쓱, 이제 연말 연시니까 아무래도 와인 많이 먹겠죠. 와인 많이 먹으니까 보시고 한 번씩 선택하시면 될 듯 합니다. 역시 다음에는 와이드로 찍어야겠네요. 아까 16번에 일단 이제 위스키 정보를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시바스 리갈 18년 리사 에디션 17만 8천원이고요. 리사 이렇게 세 병 나오죠. 그리고 12년이 46,000원 이렇게 있는데, 오늘 되게 특이한 건 짜잔, 발베니가 있습니다. 발베니 12년 더블 우드가 94,800원. 네, <laughs> 오늘 보틀인본드 사러 왔다가 발베니 저 한 병 일단 주웠고요. 일단 주워놨습니다. 그리고 라가블린 8년, 라가블린 8년이 지금 109,800원. 그리고 딘스톤 하이랜드 12년도 지금 84,800원에 팔고 있어요. 그리고 발베니 12년 94,800원이면 발베니는 94,800원에 살 수 있으면 무조건 주워야 됩니다. 1인당 한 병. 그리고 그 밑에가 이제 탈리스커 10년, 탈리스커의 대표작이죠. 탈리스커 10년인데 얘도 지금 79,800원, 금액이 엄청 좋아요. 그리고 이제 발렌타인 23년, 그리고 뭐 블루라벨 요렇게, 그리고 뭐 카벨란 솔리스트 Port Cask가 284,000원 정도로 좀 살만한 가격에 포진해 있고요. 로열 샬러트 21년, 뭐 커컬랜 싱글몰트, 다시 로얄 21년 몰트, 그리고 에반윌리엄스 12년 101 proof가 249,000원.
그리고 로얄 살루트, 뭐 발렌타인 21년, 뭐 이렇게 탐듀랑 조니워커 18년, 뭐 천지람이랑 뭐 갈모추르 소가구 다이긴주 요렇게 119,800원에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는 피치비스트 PX 패치 strength 54.1도 700ml 85,400원에 팔고 있고요. 같이 피츠 비스트 배치 strength 얘는 52.1도, 네, 얘는 69,400원. 피치 비스트 46도가 64,000원. 뭐 이거 살 바에는 그냥 strength 사는 게 낫죠, 배치. 그리고 아벨라운 12년 109,800원 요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제 딱 보면 이제 고수들은 딱 오자마자 바로 집죠. 예, 그런 겁니다. 싱글턴 덕타운 7년이 12년이 이제 75,800원 있고 15년이 111,800원. 그리고 발렌타인 싱글몰트 글렌버기 12년 82,800원. 그리고 탐나블룬 셰리 46,980원. 글렌카다니 55,400원. 그리고 글렌모렌지 오리지널 79,800원. 네, 지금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바틀 요즘에 좀 공격적으로 광고하고 있죠. 22,980원. 그리고 글렌리벳 잔 센트 파운더스 리저브인데 77,800원. 뭐 먹을만 합니다. 이 정도면 뭐 그냥 먹을만한 정도. 카발란 디스틸러리 셀렉트 싱글몰트 얘가 83,800원. 그리고 옆으로 시바스리갈 15년, 시바스리갈 12년 요렇게 있고요. 그 다음 이제 밑에가 옐로우 로즈 버번이죠. 옐로우 로즈 44,940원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제 발렌타인 12년, 발렌타인 12년이 이렇게 틈새에 딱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블라드녹 비나야, 블라드녹 비나야가 79,800원 이렇게. 그리고 일라이저 크레이크 small batch 750ml 79,400원. 그 얼음이랑 잔까지 주는 세트예요. 그리고 레벨 버번 39,980원, 레벨 버번. 그리고 와일드 터키 8년 700ml가 53,800원. 금액 괜찮네요. 그리고 시버스 리걸 12년 64,800원. 몽키 숄더 700ml 49,980원. 블랙 라이 위스키죠. 54,400원. 그리고 발렌타인 마스터즈 700 61,800원이고, 발렌타인 파이니스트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에반윌리엄스 블랙이 1리터짜리가 있네. 1리터짜리인데 31,980원. 예, 에반 윌리엄스가 있는데 그 바틀인본드를 사러 왔는데 바틀인본드는 지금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바틀인본드는 지금 못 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임슨이 가격이 좀 약간 착하네요. 33,480원 제임슨. 그리고 플랜테이션 파인애플 럼 49,940원. 그리고 요거 얘 완전 추천합니다. 디플로마티코 레제네르바 익스클루시바. 아, 이름도 그냥 졸라 졸라 빡센데 얘 진짜 맛있어요. 고기랑 같이 먹으면 진짜 술술 넘어갑니다. 그냥 <laughs> 진짜 괜찮아요. 얘 그냥 되게 특이해. 엄청 특이한 술. 그리고 그 밑에 이제 코퍼독 41,480원이고, 네이키드 몰트 요즘에 그 프리미엄 위스키랑 굉장히 이 세트로 파는 네이키드 몰트 있고, 호세 쿠엘보 에스페셜 실버 잔이랑 뭐 레몬 주스, 잔이랑 레몬 주스 같이 주는 세트가 29,980원. 이거 쓰까먹긴 괜찮겠네요. 제임슨 블랙배럴, 제임슨 블랙배럴이 이제 52,400원 있고, 그리고 페이머스 그라우스 700ml 23,980원. 그리고 골든블루랑 골든블루 사피루스 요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보자. 그 다음에 이제 X-rated 뭐 요런 것들 이제 뭐 한 번씩 이렇게 쓱 보여드리는 걸로 만족하시는 될 것 같아요. 그리고 1800 아네오 요런 녀석들, 피치트리, 이제 앱솔루트 주스, 스트로베리 뭐 쓰까 먹자고 뭐 하는 그런 애들, 그리고 바카디 뭐 요렇게 밑에 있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좀 볼만한 게 뭐 이제 얘네들은 뭐 워낙에 이제 썩는 애들이니까 그렇다고 하죠. 얘네 쓰까 먹는 애들은 우리들은 관심이 없으니까 얘네들은 이렇게 그냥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laughs> 찾았습니다. 아, 그 뭐라 그럴까, 이 없어, 위스키 코너에 없어갖고 원래 사실 오늘 이거 사러 온 거거든요. 이 보틀인본드 12주년, 에반윌리엄스 12주년 에디션이긴 한데 100proof고 이제 50도. 그리고 심지어 얘는 1리터예요. 예, 그래서 엄청 얘 혜자술이거든요. 얘 사러 온 거 왔다가 발베니 하나 줍고 약간 요런 느낌. 오늘 개 해자. 그리고 자, 얘는 그 옆에 있는 아일라 싱글몰트 위스키죠. 스모키 스캇. 얘는 39,940원. 그리고 이제 조니워커 블랙 라벨 그리고 탈리스만 이제 요렇게 있고, 여기도 이렇게 혹시 몰라서 이렇게 한 바퀴를 쓱 돌았는데 딱 있는 거야. 그래서 스트레이트 버번 위스키로 얘 지금 시음 행사하고 있네요. 차만 안 가졌으면 벌써 한 잔 마셨을 건데, 잔, 니트 잔까지 이렇게 세트인가 봐. 이렇게 팔고 있고, 골든 리저브, 조니워커 골든 리저브까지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